야, 이거 훔쳐보기 불법 아닌가요?
<laughs> 아니라니까요. 훔쳐보기.
허락 받았어요?
누구한테 허락받아야 되죠, 지금?
이거 은행 행장님이나 금융그룹 회장님.
네.
아야, 오늘 근데 이게 신한은행 현직자인가 봐?
네, 신한은행 현직자고 아마 형님이랑 좀 차이가 좀 될 겁니다.
아, 그래서 내가 다니던 때랑 지금 다니는 분들의 어떤 그 실상을 비교하는.
네, 비교하고 만약에 공통된 게 있다면 이건 진짜 중요한 거니까 형님께서 꼭 이거 강조.
아직도 변하지 않은.
그렇죠. 예.
신한은행이 적폐였잖아.
적폐요.
나로 인해서 얼마나 많이 개과천선하고 변했는지. 야, 그럼 신한은행 편이랑 이게 철수편 아니야?
네.
나를 위한 특집 아니야? 철수의 나비효과!
네, 한번 이제 자기소개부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
이거 성별도 알 수가 없나? 형 누나도 알 수 없어?
아, 제가 변조를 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형님 한번 그 유추를 해보시고 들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10년도 하반기 신한은행 입사이라고 합니다.
이거 여자네.
네?
여자야.
계속 들어볼게요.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면 연봉 때문에 지원을 하게 됐어요.
이게 은행권을 지원하게 된 이유라고. 은행이 돈이 많이 주잖아요. 그렇죠?
돈을 많이 주지.
그럼 형님께서도 비슷한 이유로.
아니, 나는 돈 때문에 간 건 아니야. 왜냐면 나 때만 해도 그때 약간 경기 호황기라서 그때 뭐 연봉일이 뭐 현차도 있었고 뭐 선전도 당연히 많이 줬고 굳이 연봉 때문에 은행 가진 않았지.
네. 네네네. 네네네.
은행은 대신에 약간 좀 안정성?
네.
왜냐면 그런 데는 또 언제 또 이렇게 또 폭망할지 모르니까 안정성 때문에 갔지.
그래서 제가 이제 서류 뜨는 게 상대적으로 은행이 쉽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그치.
왜냐면 블라인드이기도 하고 보통.
아, 지금 블라인드구나. 저 때는 블라인드가 아니었습니다. 그냥 뭐 자소서를 내는 건데 자소서가 굉장히 까다로웠어요.
네네네.
신춘문이라 그래갖고 엄청 막 항목도 복잡하고 굉장히 좀 길게 나올 때가 있어.
네. 네네.
그래서 신한은행이 3만 자, 3만 자.
3만 장이요? 아, 3만 장?
실제로 3만 자까지 그 장문으로 쓸 때가 있었는데 나 때는 하도 이거 처먹어갖고 문항 개수는 비슷한데 글자 수가 줄었어. 별, 개, 그지, 족.
근데 그때는 또 형 때는 또 수기로 쓰는 서류는 쉽게 뚫었다고 하셔가지고.
아, 저기. 아, 쉽게 줄었다고. 아, 요즘에 블라인드라.
네네. 필기에서 많이 거른다고. 필기 전형을 어떻게 받는지 제가 여쭤봤거든요.
회계사 시험 준비를 했었어요. 필기시험이 NCS와 약간의 전공 지식으로 분류가 되는데 전공 지식 부분은 그동안 준비를 해왔었기 때문에 따로 특별하게 공부를 하지 않았고 NCS 공부는 문제를 많이 풀면서 연습을 했습니다.
아, NCS. 요즘엔 필기가 NCS 중심으로 진행되다 보니까 이게 아무튼 필기고사가 채용 비리를 덜하기 위해서.
네.
그래서 뭐 필기는 뭐 다 굳이 뭐.
그러니까 형님께서 원래 과가 그러면은 경제 금융 지식이 사실은 네.
저는 행정학과죠. 아, 근데 취업 준비할 때 우리가 그 경제신문이나 이런 것들을 다 보라 그러잖아요. 저는 안 봤습니다. 다음 뉴스.
다음 뉴스를 봤다고요?
다음 뉴스랑 그 네이버에 치면은 한국경제 시사상식 정리해놓은 그게 있었어요.
네.
그때 당시에.
아, 몰아놓은 거.
짧게.
네.
신문을 그거 언제 다 읽어. 여러분들 읽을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신문사 다 망해야 돼. 왜냐? 나 떨어졌어.
네.
<laughs> 그리고 NCS 같은 경우 요즘에는 은행 말고도 대부분의 뭐 중견기업이나 뭐 대기업들 다 NCS 중심으로 시험 보잖아.
네네. 그렇죠, 그렇죠.
문제집 하나 사서 그냥 풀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이게 여쭤보고 싶었던 거예요. 사실 뭐 경제 경영 지식이 없는 사람, 전공이 아닌 사람. 근데 형님 말씀은 뭐 상관이 없다.
상관이 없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필기 붙으면 이제 1차 면접으로 가잖아요.
아, 1차 면접까지.
네, 1차 면접에 대해서 여쭤봤어요.
1차 면접은 아침에 아마 7시쯤으로 기억을 하는데 신한은행 본사 앞에 대절한 버스를 타고 연수원으로 이동을 합니다. 하루 종일 면접이 진행이 되는데 오전에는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으로 뭐 블록 카드게임 등으로 객관적인 평가라기보다는 긴장감을 풀어주는
아, 똑같네. 똑같아. 아이스 브레이킹. 카드게임, 그땐 카드게임은 없었는데?
그때는 뭐 오목했나요?
아이스 브레이킹 시간을 가지고 그 다음에 찬반 토론을
그때는 저희가 가자마자
형 이게 아직 안 끝났어요.
진행을 했습니다.
잠깐 야, 내가 기수가 높잖아.
<laughs> 네? 아, 맞죠. 아, 그쵸.
나 신한 10기야 10기, 더뱅크 10기. 너 몇 기야?
기수. <laughs>
새끼. 우리 때는 딱 도착하자마자 그때 인적성을 봤습니다. 아침에 가자마자 인적성을 보고 여름이었는데 갑자기 다들 밖으로 나가라 그랬어.
네. 네.
나가라 그래서 잔디밭이나 이런 벤치 같은데 조별로 이제 면접을 하루 종일 진행하잖아.
어, 네. 네네. 네.
하여튼 뭐 지원자만 한 7, 8명 있었고 면접관도 한 3명 정도 있었고 그렇게 그냥 잔디밭에 둥그렇게 앉아갖고 자기소개 한번 해보세요.
네네.
근데 남자 여자가 조가 달랐습니다.
왜 그렇죠?
뭐 남녀 실세 뭐 부동석 아닙니까?
아, 저 그 시절엔 또 그랬겠네요.
어? 근데 아무튼 그 앉아갖고 아이스 브레이킹 한다는 거야. 그래서 뭐 엄청 뻘쭘합니다. 면접관이 무슨 얘기하면 다들 막 <laughs> 아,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어유, 잘하시는데요, 형님? 이제 대표님 앞에서 나오는 웃음이 또 이렇게.
근데 이러다가 점심 먹고 나서 오후부터 이제 좀 면접을 진행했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그럼 오전 일정은 평가와는 전혀 무관한.
그게 무관할 수도 있고 직결될 수도 있고 본인들 말은 그래요. 이건 면접에 들어가지 않는다.
네.
하지만 면접관도 사람인지라 아이스 브레이킹 때 있던 그 면접관이랑 면접 때 있는 면접관이랑 같아.
네.
이 사람이랑 그 죽을 때까지 같이 있는 거야. 면접에서 죽을 때까지.
감시를 좀 하는 거다.
아이 그럼 나는 진짜 거의 FM대로 했지.
그쵸, 그쵸. 형님 말하는 FM이란, 네.
자기 할 말은 다 하되 자세나 태도는 좀 필요 이상으로 경직될 필요가 있다. 저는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잔디밭에 앉을 때 있지.
네네.
잠시만요. 자켓 벗고. 자.
계속 들어보도록 할게요.
아우 저.
면접에 대해서.
2차 면접은 임원진들과 자소서를 기반한 인성 면접 위주로 진행이 됐습니다. 자소서 기반으로 답변을 준비하시되 제가 신한은행에 가고 싶은 장점을 임원진 앞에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신한은행에 들어오고 싶냐? 열심히 일한 만큼 높은 보상을 받는다라는 점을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니까 웃으시면서 좋게 봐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은 돈을 많이 준다. 열심히 한 만큼 많이 주는 회사다라는 걸 솔직하게 얘기하니까
이분이 빚이 있나? 왜 이렇게 돈에 집착하지? 보통 그 대기업이나 이런 기업들에서 최우선순위 뽑는 게 일단 가족이 있는 사람, 빚이 있는 사람, 여길 그만두고 돌아갈 곳이 없는 사람들을 굉장히 선호합니다.
<laughs> 네. 가족 있는 사람.
특히 신한은행 같은 경우가 나이 많은 형들을 굉장히 좋아했어요. 왜냐면 그만두면 갈 데가 없어.
더라고요.
삼수하고 고시 준비했는데 다 떨어져갖고 갈 데가 없는 거야. 갈 데가 없잖아. 그만두면. 이 형을 가장 험지로 보내. 험지로 보내서 야근도 막 <laughs> 시키고 주말.
근데 이건 좀 약간 좀 다른 얘기인데, 뭐 제가 효성 다닐 때도 저를 대구형으로 보냈거든요.
대구? 너 빚 있냐? 근데 나는 여기 이 친구가 되게 1차 면접에 대한 팁을 굉장히 간단히 줬는데 1차 면접이 진짜 중요합니다.
네.
경쟁이 훨씬 세고 아까 말했지만 그 시간적으로 굉장히 깁니다. 실제로 그 모 인사팀한테 들은 건데 다른 은행이야. 여기 신한은 아니야. 어떤 모 은행 같은 경우에는 임원 면접의 변별력이 0이야.
아, 그럼 이미 어느 정도는 다 뽑아놨다.
1차 면접 순으로 다 뽑아.
아.
임원 면접에서 진짜 안 되래. 한 명 정도? 많아야 10% 정도만 그냥 떨어뜨리는 용이고 임원 면접 아무리 잘 봐도 얘는 붙을 수가 없어. 이거는 그냥 1차 면접 순인 거야. 임원 면접.
그럼 임원 면접을 왜 올린 거예요? 그 사람 왜 올렸어? 그럼 괜히 심한 고문하고.
그러니까 진짜로 진짜로 임원이 싫어할 애가 있을지 없을지. 그런 애를 떨어뜨리면은 얘가 올라가야 되니까.
아, 이런 용도도 있나요? 진짜 완전한 반전. 맨 꼴등이었는데 임원의 눈에 마음에 들어서.
그건 거의 백이라고 봐야지. <laughs> 나는 이런 말을 좀 드리고 싶어. 체력을 키워야 된다. 왜냐면은 종일 면접이야. 이 친구는 오전에 토론 면접 봤다고 하지만 저는 오후에 그냥 다 봤어. 이게 밥 먹고 졸리잖아.
네.
그러니까 다른 애가 막 PT 면접 발표하고 이럴 때 옆에 앉아있잖아. 근데 거기서 졸면 나가린 거야.
체력 어떻게 관리?
카페인 보통 취준생들이 낮잠을 많이 자.
<laughs> 네.
카페인으로 이길 수 없는 사람은 낮잠을 자면 안 되고 어떤 그 면접 사이클에 자기를 맞춰야 돼.
7시에 일어나는 뭐 습관을 들인다던가 맞춰라.
안 되면 그냥 약을 챙겨와. 각성제 같은 거 있잖아.
네.
죽으면 어때?
그러면 이분도 이제 합격하셨잖아요. 2차 면접 보고. 형은 어떠셨어요?
나 때는 합격하면 문자가 왔어. 나는 그래. 신한은행이 날 불렀다. 내가 간 게 아니다.
부른 거다.
다만 우리가 아직 여물지 못했다. 다만 지금 부른다면.
다시 가나요?